2, 1. Are you ready? 3, 2, 1. 안녕하세요, 스토리텔러입니다. 오늘 덴하그에 있는 놀이동산을 한번 가보려고 왔어요. 그래서 일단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배차 간격이 <laughs> 18분, 48분. 와, 여기는 차가 안 다니나? 덴하그로 가는 지하철 중간에 내린 거거든요. 버스 환승하려고. 근데 대기 시간이 무지막지하게 기네요. 그리고 여기 날씨를 진짜 레알 종잡을 수가 없는 게 비가 존나 왔거든요. 그래서 우산 들고 원래는 놀이동산 안 가고 그냥 박물관이나 가자라고 했는데 여기 오니까 또 해가 맑아. 이거 어느 장단에 맞춰야 돼 이거? 어? 자, 제가 타야 되는 버스가 왔습니다. 30번 버스. 여기 와서 동네방네 다 싸다니고 있네 진짜. 차가 있었으면 좀 좋았을 텐데. 지금 놀이동산이 있는 곳으로 지도를 찍고 분명히 맞게 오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<laughs> 놀이동산이 있을 것 같은 꼬라지가 아닌데. 아, 내 금쪽 같은 시간 씨. 일단 가봅시다. 지도만 보면은 여기 맞거든요? 내가 지도 하루 이틀 보는 것도 아니고. 여기 놀이동산 패밀리 파크 드레 뭐 blah blah 아무튼 여기로 맞게 가고 있는데 모르겠네. 여기라고 하는데 도착을 했는데 이게 정말 <laughs> 놀이동산 맞니? 맞다 맞다 맞다. 야, 저기 야, 이거 없으면은 씨 누가 이걸 놀이동산 풍경이라고 생각해 이걸. 야, 뭐야. 일단 뭐 웰컴. 그래, 자, 놀이기구 하나 좀 보여야 되는데 하나도 안 보이네요. 모르겠다. 일단 천천히 걸어가 봅시다. 야, 저기 보인다. 저기 그나마 뭔가 좀 놀이동산 같이 생긴 그런 게 드디어 보이네요. 아, 이렇게 돌아올 필요가 없었네. 차가 없으면 그냥 이 도로 따라서 쭉 와도 되는 거였구나. 뭐 호숫가 주변이네요. 풍경은 나쁘지 않네.
저는 이제 지도 찍고 오니까 주차장 쪽으로 왔는데, 저처럼 대중교통 타고 오실 분들은 그냥 큰 길가 따라서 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굳이 저 다리를 건너서 올 필요가 없었네. 일단 걸어서 왔습니다. 스프레이 파크. 롤러코스터도 있고 이것저것 놀이기구는 많은 것 같아요. 롤러코스터가 있으면 일단 평탄 신난 거겠지? 저희가 놀이동산 입구입니다. 드리빌렛 몰라? 아무튼 들어가 봅시다. If I buy a ticket, I can use all attraction or...
Yes, all of it.
아, thank you. Got it. Hey there. Ticket?
Een seconde.
자, 일단 놀이동산에 들어왔습니다. 영수증 버리고. 일단 들어오면은 다 무료라고 합니다. 그거는 되게 좋네요. 근데 <laughs> 작긴 작다. 리치 하우스. 여기 샌드위치 이런 거 파네. 핫도그. 여기가 애기들 놀이동산. 이게 문제가 아까 아침에 비가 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보면 이런 것도 내려가면 아마 젖어 있을 확률이 되게 높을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. 오, 씨, 미끄러워. 야, 이거 올라가기 은근히 힘드네? 암벽 등반처럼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있었네. 이거 한 손으로 내가 올라갈 수 없을 것 같은데 이거? 아우 씨. 와, 우여곡절 끝에 올라오긴 했는데, 와, 이거 최악의 난이도야 이거. 와, 나 몬스터 파크인가 거기서도 암벽 등반 곧잘 했는데, 와, 진짜 어려웠어. 아무튼 바닥은 좀 젖어 있지만 미끄럼틀은 멀쩡하네요. Ready to go! <laughs> 와, 개빨라 씨. 일단 요거 재밌네. 밑에 비만 없었으면은 애기들도 많이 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저거는 water slide 안 될 것 같고, 댕댕이. 그리고 고래가 물을 뿌리네. 야, 꺼져. <laughs> 길 좀 보자. 여기가 입구고. 생각보다 마냥 작지는 않네요. 콩짝 콩짝. 아, 이거 타고 싶었는데 이거 가동 시간이 좀 정해져 있네요. 2시에 연다고 하니까 이거 타고 싶으면은 2시에 또 와야겠네요.
이거는 그 찻잔 회전하는 거 그거네. 이거 남고생들끼리 타면은 졸라 빠른 거 알아요? 이거? 나 쉴 새 없이 돌리는데 그 속도가 미쳤죠? 저 미끄럼틀도 사람이 없는 거 보니까 그냥 자유기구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높이가 높은데 감독관 없어도 되나? 얼라들 버전의 회전목마인 것 같고, 여기는 식당이구나. 식당이 여기 있네요. 당연히 존나 비쌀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, 팬케이크. 팬케이크는 좀 먹고 싶긴데? 이 농장은 뭐야? Oh, McDonald has a farm, 이야이야호. 이것도 지금 담당자분 올라가 계시네요. 그래. 이렇게 높은데 관리자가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지. 레스토랑 메이. 저희가 식당인데, 애플파이랑 커피가 여기서는 제일 흔한 아침 메뉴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뭔가 다이나믹한 거 한번 타고 싶은데 탈만한 거 뭐 있나? 아이스크림 맛있겠다. 포뮬라 X 이건가? 나나나나. 허이 허이. 원래 이런 거 타. 와! 야, 한 번 더 타야겠다. 아, 진짜 탔는지도 모르겠어. <laughs> 아니, 앉자마자 의자 채우고 여기 땅 하는데 원래 주머니에 뭐 있는지 확인하고 막 미웠잖아. 근데 앉자마자 말도 못했어. 또 저것도 바로 이제 들어가서 바로 시작되니까, 와, 비욘디 놀이동산이 좋은 게 뭐다? 놀이기구를 마음껏 탈 수 있다.
Трехколесный, говорят, может быть неудобно.
3, 2, 1.
자, 일단 저는 여기서 본전을 뽑았습니다. 이제 <laughs> 간다 해도 아쉽진 않고, 다른 놀이기구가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. 저거는 모노레일인 것 같은데 되게 낮게 운행을 하네요. 신기하구만. 여기는 약간 유령의 집 그런 컨셉으로 보이고, 할로윈, 아, 맞네. 아, 그거네. 환상특급. 아, 환상특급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한번 타볼까? 어차피 공짜니까 부담 없이 마음껏 탈 수 있는 거는 되게 좋아 보이네요. 그리고 뭐지? 바람개비로 돌아가는 거랑 약간 미니 자이로드롭? 그런 게 보여요. 높이는 높지 않지만. 그리고 앞에 가면은 후름라이드 있다. 야. 범퍼카도 있고. 아우, 범퍼카. 근데 누군지도 모르는 애들이랑 <laughs> 범퍼카로 치고받고 하면은 좀 쪽팔리니까 넘어가고. 후름라이드. 우와, 후름라이드. 저건 타봐야겠는데? 정글 리버? 지금 배 한 대 내려오죠? 물이 되게 잘 튄다 이거. 봐봐. 여기서 내려가면은 빵! 이게 후름라이드지. 야, 이거 롯데월드에서 타려면은 줄 졸라 서야 되거든요? 근데 줄이 없구만. 좋구만. 아, 안에 다 젖어 있어. <clears throat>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아, 이 수영장 냄새. 오, 오. 자, Are you ready to splash? <laughs> 아, 존재입니다. 아, 두 번 도는구나. 아, 좋아, 좋아. 아, 이 수영장 물냄새. 근데 올라가는 경사는 꽤나 높다? 정글 포토. 착각.
야, 후룸라이드에 롤러코스터 있으면은 있을 거 다 있는 거지. Are you ready? 3, 2, 1.